네, 안녕하세요. 자, 레이크머티리얼즈 계속 보도록 할 건데, 어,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주가가 좀 이제 추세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다들 이 내용에 대해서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어, 주가가 이제 빠지니까 뭐 이제 테마가 끝났나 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사실 중요한 그 소송과 관련된 부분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아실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지금 중요한 소송 진행 중, 바로 특허 관련된 부분, 이게 하이닉스냐 삼성이냐 요 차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 흐름에 따라서 이제 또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급등이 나올 수 있는데, 갑자기 이게 무슨 얘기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아니면은 요 내용이 조금 알고 계신 분들은 그래서 내용이 나왔냐 안 나왔냐, 승소를 했냐 패소를 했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결국에는 이 주가 흐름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유가 당연히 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점 지금부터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세력들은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딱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세력들은 바로 이런 자리 있죠. 어, 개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지지 라인, 여기 무너지면은 항상 매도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 보시다시피 수급에서도 차이가 나죠. 바로 빠지자마자 개인들 계속 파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이 교과서적으로 이렇게 한번 밑으로 쭉쭉 내립니다. 이평선을 밟고 내리고, 그렇게 해서 털어내고 올라가는 게 보통 세력들의 수법 중에 하나거든요. 패턴 중에 하나. 근데 그 안에 또 다른 내용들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아, 지지라인 무너졌네, 추세선 끝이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 지금도 마찬가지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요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기사 내용 또 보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자, 일단은 아시다시피 태양광 석유화학 촉매 관련해서는 어, 아무래도 주가가 좀 견조하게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인데, 중요한 거는 레이크머티리얼즈 하면 제일 크게 떠오르는 게 뭐죠? 그쵸, 바로 반도체죠. 반도체 소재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요 소재를 이용해서 이차 전지, 그쵸, 이차 전지 소재를 또 이렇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그 소재를 통해서 이차 전지를 만들 수 있니 없니, 그 개발이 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급등 그리고 또 급등 나온 거잖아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반도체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왜냐면은 본업인 반도체가 지금 조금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흔들리고 있다라는 게 뭐 업황 자체가 무너진다거나 이런 내용이 나오는 게 아니라, 사실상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납품하는 기업이 어, 하이닉스 향이라고 보면 돼요. 에스케이 쪽. 근데 이번에 삼성 쪽에서 바로 요 필요한 물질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어, 바, 납품해달라라고 많은 기업들의 요청을 했습니다. 근데 요 납품해달라는 요 물품을 사실 에스케이 쪽으로도 납품하는 기업들이 많아요. 근데 에스케이 쪽을 포기할 수가 없는 게 사실 공장 크기는 삼성이 훨씬 큰데 에스케이 쪽이 물량을 많이 만들어내요. 어떤 건지 아시겠죠? 공장 스케일은 큰데 아직까지 적게 만들고 있고 에스케이는 지금 당장의 물량은 많이 뽑아내고 있는데 스케일은 작아요. 그런 기업들이 지금 당장에 에스케이 물량을 포기 못하겠다. 삼성 쪽에서는 어 우리 쪽으로 납품하려면 에스케이 쪽 포기해 라고 했는데 이 얘기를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받아들인 겁니다. 근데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마, 마찬가지로 에스케이 쪽으로 납품은 들어가요. 그러니까 에스케이 쪽으로 직접 납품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로 에스케이 트리켐이라는 쪽으로 해서 연계 연계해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 포기해 라고 하니까 레이크는 지금 당장의 수익보다는 삼성 쪽을 택한 겁니다. 캐파 증설을. 캐파 증설이 되어 있고 나중에 추후에는 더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러니까 매출이 성장할 수 있을 만한 것을 선택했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에스케이 쪽에 납품을 하던 거니까 에스케이 쪽에서는 어? 요거 요 소재에 대해서 요거 우리가 맨날 쓰던 건데 이거 우리 쪽에 특허를 줘 라고 들어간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특허 무효 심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재판이 들어가 있으니까 주가가 흔들릴 수밖에. 왜? 어, 레이크머티리얼즈 만약에 여기서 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쵸. 레이크는 지금 에스케이 쪽에서 어, 에스케이는 이제 생각하겠죠. 어, 레이크 이 새끼들 봐라. 삼성 쪽으로 납품하려고 우리를 배신하려고 했네. 미운 털이 박히게 되겠죠. 그런 겁니다. 지금 상황이 딱 그래요. 그러니까 주가가 살짝 흔들리는 모습 나오곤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어찌됐거나 레이크 쪽에서는 사실 뭐 이 이 소재 말고도 추가적으로 더 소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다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에스케이 쪽에서. 뭐 당장에 쳐낼 수는 없어요, 레이크를. 그렇기 때문에 어 주가가 확 빠지거나 이러진 않잖아요. 그쵸? 이렇게 얘기를 듣고 나니까 좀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재판에 대한 내용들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다시 주가 흐름이 나타날 텐데 그때 플러스 알파로 전고체 얘기 나와주면 급등 딱이겠죠. 이 흐름을 여러분들이 쫓아갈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 물론 재판에 대한 내용들은 역시나 관련자들 이외에는 알 수는 없겠지만 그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을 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요렇게 레이크머티리얼즈 주주분들만 모시고 요렇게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방 어, 안내를 해놨거든요. 뭐 내용들 나중에 들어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용들 전부 다 적어놨고, 그리고 그에 따른 자세한 설명들 제가 이렇게 적어서 매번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향후 매출 성장이 더 크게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삼성 쪽으로 엮이게 되면은 아무래도 아무래도 주가가 한번 뛰고 시작할 겁니다. 요거 하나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에스케이 쪽으로 간다고 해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와 관련된 내용들로 지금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레이크 머티리얼즈로 수익을 꼭 봐야겠다, 나는 승부를 봐야겠다, 아니면은 나는 아직도 들고 있는데 고점에서 못 판 게 아직도 후회가 된다 하시는 분들 전부 다 매도를 고점에서 할 수 있거든요. 다만 내용을 모르니까 어려울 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사칠구오 공일이칠 제 번호, 제 번호로 레이크톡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요 톡방, 주주분들만 모여있는 톡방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들어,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대응해보자고요. 지금 분명히 단기적인 상승 자리도 온 거 맞거든요. 분명히 이 내용들에 대해서 단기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대응을 조금씩 가져가야 된다고. 자, 그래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좀 알고 대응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레이크머티리얼즈 뭐 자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톡방은 좀 어렵다, 매번 보기 어렵고 뭐 이렇게 주말에나 이럴 때 보기 힘들어서 어, 나는 자료로 그냥 천천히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제가 요 피피티로 만든 자료가 있거든요. 레이크머티리얼즈. 어, 요거 보내드릴게요. 요거 이제 증권사 리포트들 전부 다 취합을 해서 제가 계속 갱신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요 자료 보시면은 제가 요 대응 가격대까지 적어놨습니다. 대응 가격대. 그리고 요 재료 내용들. 지금 뭐 당장의 전고체 아니면은 뭐 반도체 소재 요런 거 관련해서 지금 가져갈 게 아니라 어떻게 가져가야 돼요? 바로 요런 디테일한 내용들 있죠. 요런 거까지 다 보고 가셔야 된다고. 주가가 왜 빠지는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오르면 오른 이유가, 내리면 내린 이유가, 그 이유를 알고 나면은 우리가 반등을 잡아내는 건 일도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그 하락폭이 빠지고 나서 그 다음에 수량들 들어오는 걸 보면은 대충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이다라는 거를 저는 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증권계 여의도계 오래 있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 몇 번만 봐도 사실 왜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대충 이유는 알 수가 있어요. 그 이유를 알고 나면은 반등은 쉽다. 반등 잡기 쉽다 말씀드릴게요. 자, 레이크 자료, 레이크톡 이렇게 보내주시면 내용들 그리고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어, 팔월, 팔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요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어, 목표 수익률은 어, 한 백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어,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어, 천억짜리, 시총 천억짜리 기업이 이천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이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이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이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어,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어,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어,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몇 배죠? 다섯 배입니다. 못해도 사에서 오백 퍼센트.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백 퍼센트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백 퍼센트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아, 백 퍼센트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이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사만 원에서 십구만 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육만 원에 잡았어도 오만 원에 잡았어도 세 배 이상. 못해도 삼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백 퍼센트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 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오월달에서 사월달에서 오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오월달에서 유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유월 십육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팔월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오월달부터 팔월달까지 삼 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일 점 사조입니다. 일 점 사조. 자산 총계 일 점 육조예요. 근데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삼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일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팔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팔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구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